오늘 우리가 함께 공부할 주제는 신학이란무엇인가 제십일 장 구원의 본성과 기초입니다. 여러분은 구원을 받으셨습니까? 여러분은 구원을 확신하십니까? 이 구원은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앞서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요. 예수님의 인격에 대한 교리를 그리스도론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에 대한 교리를 구원론이라고 부릅니다. 전통적으로 이제 속죄라는 표현을 가지고 구원을 많이 얘기했는데, 그 속죄라는 표현보다 조금 더 오늘날 많이 사용하는, 그리고 좀 더 포괄적인 의미의 구원이라는 개념을 중심으로 오늘 이 장의 내용이 펼쳐져 있습니다. 구원이라는 말은 기독교인들만 쓰는 용어는 아닙니다. 타 종교에서도 많이 씁니다. 여러분 혹시 신과 함께라는 영화를 보셨다면 그 안에서 죄와 벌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안에 이제 불교적 구원 개념이 그 영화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어, 그리고 세속 사회에서도 구원이라는 개념을 씁니다. 예를 들면 로마 황제가 이 로마의 평화를 세계에 가져다 주었을 때 구원자라는 호칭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공산주의 사회에서는 레닌을 구원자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어, 그처럼 이제 구원이라는 개념은 종교의 유무를 막론하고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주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독교에서 말하는 구원이란 무엇인가? 그게 이제 오늘 강의의 주제인데요. 기독교 구원 개념의 독특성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결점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기독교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삶, 죽음, 부활에 기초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순히 예수님의 십자가만 아니라 예수님의 삶 전체가 구원의 기초를 이룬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가 구원의 예증인가 아니면 구원의 구성 요소인가, 이런 질문을 던지거든요. 조금 어렵게 들릴 수도 있지만 이거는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꼭 필요한 사건이었냐, 아니면 없어도 되는데 그 구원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한 단순한 계시 사건이었느냐, 이런 질문이랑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맥그래스는 구원 사건으로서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 이런 강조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게 전통적인 입장이랑 연결되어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사건이 기독교 구원 개념의 핵심이다. 어, 그리고 근거가 된다. 거기와 더불어 이제 또 우리가 함께 다뤄야 될 주제 중에 하나가 어, 구원의 시제가 무엇인가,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앞서 구원을 받았습니까? 구원을 확신합니까? 이런 질문을 던졌는데 사실 시제가 두 개가 달라요. 하나는 과거 시제고 하나는 미래 시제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구원은 사실은 이 과거, 현재, 미래 시제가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의롭게 되었다라는 표현을 하는데, 칭의 개념만 해도 이 종말에 있을 마지막 심판 때에 우리가 의롭게 될 것을 지금 앞당겨서 미리 경험하는 어, 그런 차원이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보면 미래적인 시제로서의 칭의 사건도 있고, 그리고 이미 현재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칭의 사건도 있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순간에 경험했던 칭의 사건도 있다. 그러니까 구원의 이런 어떤 포괄적인 시제도 여러분들이 함께 기억해 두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기독교의 구원에 대해서 간략하게 서론을 시작한 다음에 본격적으로 기독교 구원의 핵심 개념 중에 하나인 이 속죄 교리를 맥그래스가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삶과 죽음과 부활이 구원의 근거이기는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도드라지게 드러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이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 대한 해석은 정말 다양했는데요. 맥그래스가 이 책에서는 크게 네 가지 이 전통적인 이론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이 희생제물로서의 십자가입니다. 구약의 희생제사에 기초하고 있는 이 이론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하는 희생제물이 되셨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가 화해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라는 이제 이론입니다. 여러분 아마 익숙한 이론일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론은 이제 승리자 그리스도와 관련된 건데요. 제사를 드리는 성전에서가 아니라 전쟁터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탄과 더불어 싸우시는 이야기입니다. 우주적 전투에서 결정적인 승리를 거두는 사건이 바로 십자가였다라는 게 이제 승리자 그리스도 모델입니다. 어, 세 번째는 이제 용서라는 개념으로 맥그래스가 소제목을 붙이긴 했지만 실제로는 이제 배상, 만족 개념에 이제 조금 더 명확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안셀무스가 쓴 하나님은 왜 인간이 되셨는가라는 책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고 사랑이 많으신 분인데 그 두 가지 성품이 동시에 만족되는 구원의 길, 그 길로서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가 제시되고 있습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용서를 받게 되었다라는 그런 개념인데요. 뭐 형벌 대속 개념 이런 거랑 연결돼서 개신교의 전통 안에서도 익숙한 속죄 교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준 사건으로서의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났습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감동시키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고 이웃을 사랑하게 한다. 이것이 이제 속죄교리의 네 번째 유형에 해당됩니다. 이 네 가지 유형을 이제 소개를 했는데 아마 여러분 익숙한 것도 있고 좀 낯선 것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강조해야 되는 거는 속죄교리가 하나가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다양하다. 예, 이미 네 가지를 얘기했는데 더 다양한 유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네 가지 유형 모두 장점이 있고 약점이 있습니다. 어떤 거는 구원의 객관적인 측면을 강조하고 주관적인 측면을 약화시키거나, 다른 어떤 거는 구원의 주관적인 측면을 강조하다가 객관적인 측면을 놓치거나 그런 약점들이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네 가지 유형을 하나로 함께 볼 수 있는 포괄적인 시야가 필요합니다. 어느 하나에 집착하는 게 아니라 네 가지 각각의 장단점을 고루 공유하면서 속죄 교리를 만들어 갈 필요가 있다 생각이 듭니다. 이 전통적인 속죄 교리에 이어서 맥그래스가 최근 속죄 교리 그리고 구원 교리와 관련해서 이 두 가지 중요한 화두를 가지고 오는데요. 하나는 르네 지라르의 희생양 이론이고 또 하나는 페미니즘의 비판입니다. 이 두 가지 모두 속죄교리, 구원교리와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도전이 되고 또 다른 측면에서 통찰을 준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중에서 이제 페미니즘 얘기를 조금 하면, 하나님께서 아들의 죽음을 요구했다는 식의 어떤 십자가 속죄교리 해석은 하나님께서 폭력을 즐기고 아들은 그 폭력에 희생당하는 걸 즐기는 것처럼 보여질 수 있어서 어떤 학자들은 이제 어, 사도 마조히즘 이렇게 비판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아동학대를 하신다 이렇게 비판하기도 하는데요. 이런 비판 모두 성경적인 진리에 가깝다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아니, 오히려 거리가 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통적으로 속죄교리가 그런 식으로 오해되어 온 소지가 있기 때문에 이런 비판을 새겨듣고 이 전통적인 구원교리를 새롭게 만드는 건 아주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맥그래스가 이어서 이제 구원의 이제 다양한 모델들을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앞서는 이제 구원의 어떤 메커니즘과 관련된 측면이 있다 그러면, 그럼 실제로 어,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고자 하는 구원의 그 내용이 무엇이냐 라고 이제 질문을 던져볼 수 있고, 거기에 관해서도 맥그래스가 다양한 유형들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복음서의 구원 모델과 조금 다를 수 있는데 그런 게 생략된 게 좀 아쉽지만, 먼저는 바울의 구원 모델을 소개해 주는데, 성경적인 구원 모델을 소개한 다음에 기독교 전통 안에 있는 다양한 이제 구원 모델을 소개해 줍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신화라는 개념인데요. 여러분들은 아마 낯설게 느끼실지 모르겠습니다. 동방 정교회의 전통으로 자리 잡은 이 신화라는 구원 개념은 고대 교부들이 좋아했던 구원의 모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성육신을 통해서 인간이 되신 것은 인간이 하나님처럼 되게 하기 위해서다라는 그런 명제가 있는데요. 이거는 이레네우스, 아타나시우스 그리고 갑바도기아 교부들을 통해서 이 동방 정통교회에 아주 확고한 구원 교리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성경 안에도 그런 개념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의 성품에 참여하도록 부름받았다라는 게 바로 이와 연결되는 건데요. 그 다음에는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는 것, 칭의라는 구원 개념. 아마 우리 한국교회에서 제일 익숙한 구원 개념입니다. 그리고 감리교회의 전통, 성결교회 전통에서는 완전 성화와 관련된 개념이 있습니다. 개인의 성결과 관련된 구원 개념. 개혁교회 전통 안에서는 성화라고 표현되는데요. 삶이 거룩하게 되는 것도 구원의 한 유형으로 소개가 됩니다. 그리고 현대 이십 세기에 들어와서는 실존 철학의 영향을 받아서 이 삶의 무상 속에서 자기를 잃어버리는 게 아니라 본래적인 자아를 찾는 것으로서의 구원 개념도 있고, 가난이나 사회 정치적 억압으로부터 해방이라는 구원 개념도 있습니다. 사단을 우리가 지금 인격적 존재로 보지 않지만 이 사단으로 상징되는 그런 어둠의 세력으로부터 해방되는 어떤 영적 자유의 구원 개념도 있습니다. 맥그래스가 이렇게 다양한 구원 개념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여기서도 이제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구원의 이 모델도 하나가 아니구나, 다양하구나 라는 거예요. 맥그래스가 이제 구원의 다양한 모델들을 소개할 때 처음에 소개하는 두 가지 중요한 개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상황화이고 또 하나는 수용자 지향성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구원이라는 개념이 획일적으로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사람마다 상황마다 다르게 적용되고 다른 의미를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가난에 짓눌려 있는 사람에게는 가난으로부터 해방되는 게 구원입니다. 병으로 고통받는 사람에게는 치유받는 게 구원입니다. 죄책감에 시달리게 있는 사람에게는 용서를 선포해주고 사죄를 경험하는 것이 구원이 될 수 있습니다. 구원의 다양한 모델들이 있고 그것들이 각 사람이 처한 다양한 상황 속에서 다양하게 경험된다는 사실을 이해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구원의 다양한 모델들을 소개한 다음에 구원의 전유와 관련해서 맥그래스가 소개하는 내용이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교회를 통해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느냐, 아니면 교회를 통하지 않고서도 구원을 받을 수 있느냐. 예를 들면 제도교회에 소속되지 않고서도 우리가 믿음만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것 아니냐, 이런 질문을 던질 수도 있는데요. 이건 전통적으로 아주 논란이 많은 주제였습니다. 교회의 필요성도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고 개인 믿음의 필요성도 성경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걸 양자택일의 문제로 보는 것이 아니라 상호 조화롭게 이해할 수 있는 길이 있다고 생각이 들고, 특히 코로나 시대에 이렇게 지금같이 교회에 관련해서 많은 고민이 있을 이때에 아주 중요한 화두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이 이 책의 이 내용을 읽으면서 함께 고민해 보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맥그래스가 구원론에서 다루고 있는 주제는 구원의 범위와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제일 관심이 많은 주제일 것 같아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게 될까요? 아니면 어떤 사람은 구원을 받고 어떤 사람은 버림을 받게 될까요? 그럼 어떤 사람이 구원을 받게 될까요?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예정한 사람이, 사람들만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일까요? 아니면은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은 우리가 지금 알 수 없고 누구라도 지금 당장에라도 예수님 믿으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일까요? 구원의 범위와 관련해서는 논란이 많이 있는데요. 그 논란의 근거를 사실은 성경이 제공하고 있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맥그래스가 책에서도 지적하지만 신약 성경 안에 이 주제와 관련해서 두 가지 조금 상호 역설적인 진리가 담겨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기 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편 구원 의지에 대한 선언이 성경 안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분명한 선언도 성경 안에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 중심의 어떤 배타주의를 내포하는 듯이 보입니다. 그런 면에서 이 두 가지를 어떻게 조화시킬 수 있을까? 그걸 가지고 고민할 수 있는데요. 전통적으로 두 가지 중에 한쪽을 강조하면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걸 선언하거나, 또는 다른 한쪽을 강조하면서 오직 선택된 사람들만 구원받을 수 있다고 얘기하거나 라는 그런 주장들이 병존해 왔습니다. 최근에는 이 두 가지 조어를 동시에 어떻게 붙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고민하는 사람들이 늘어났는데요. 개인적인 소견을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구원 의지를 저희가 붙잡고 이 소망의 기도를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모든 사람이 구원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모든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가 이렇게 소망하면서 기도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에게 주신 자유의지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결국에 끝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할 수도 있겠다. 그 가능성을 우리가 부정할 수 없기 때문에 만인 구원론을 단정적으로 선언할 수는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이제 기독교 신앙의 가장 핵심적인 교리 중에 하나인 구원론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강의와 관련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